1월 첫째 주 코워킹 하는 날이고요. 눈이 오네요, 눈이. 눈비. 오늘도 다치지 않고 제발 무사히 아무 일도 없이 그 어떤 컴플레인도 없이 잘 소화해 나갔으면 합니다. 저의 작은 소망입니다. 제발 오늘도 무사히 잘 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춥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나와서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저기 같이. 아유, 반갑습니다.
사추가 커피 한 잔.
자, 이 제품은 CBD 오일이라고 하고 이걸 내가 지금 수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여태까지는 그냥 가만히 앉아서도 열심히 잘 팔다가 요즘에 이제 하나 둘씩 경쟁자들도 생기고 조금 위기의식을 느끼고 어떻게 하면 매출을 올릴 수 있을까 해서 행사모에 참여하게 됐어요. 나 마스크 안 낄 거야.
아, 그래.
귀찮아서. 응.
아.
5년 전에 이제 하나에서 엔지니어로서 영업부터 마케팅부터 다 배우기 위해서 굴렀어. 근데 가슴속에 계속 스타트업 씬에 대한 니즈가 있기 때문에 24년부터 도전하기로 마음을 먹었어. 어딕터스라는 중독자들, 덕후들을 모으는 그런 플랫폼 비즈니스를 기획하고 있어. Ideation 단계 아직.
예창패 절실해?
절실하지 않아.
뭐야? <laughs> 너들 뭐야? 코워킹에 다양한 사람들이 와요.
저 분초 소리가 너무 커서 밖에 못 나가겠어요.
내 건물이면 제가 회비도 안 받고 뭐 이렇게 하는데 제발 오늘도 무사히 잘 했으면 좋겠고 좀 정신이 좀 없었어요.
아, 네네.
오늘. 잘 주무셨어요?
네.
<laughs> 아, 함 대표님이랑 식사 같이 하신 거예요?
네.
아, 뭐 드셨어요?
뭐 먹었지? 무슨 뭐 된장 저기 함 대표가 샀어요?
여기 앉으시지 왜?
아니 그냥.
<laughs> 그럼 아까 땡.
저 옷장 볼까요?
원래 여기 앉는 게 제가 항상 버릇이 돼갖고.
아. 상석에 앉으면은 측면에 앉은 사람들이 또 좁아서 또 하연님이 옆으로 비껴야 되잖아요. 실은 그냥 이렇게 맞대맞으로 딱딱 이렇게 앉으면 서로 이렇게 불편할 게 없는데 이렇게 측면에 앉으면 <laughs> 부담스럽잖아요. 네. 옆에 이제 따닥따닥 붙어 앉으면 좀 불편할 수도 있고 하니까. 아니 나도 옆에 누가 <laughs> 이렇게 앉으면 부담스러울 것 같아. 앉으라는데 좀 앉았으면 좋겠죠. 근데
쟤는? 어?
쟁님은 지금 그 live commerce 방송.
네. 아, 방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예.
아, 제 거였어요?
네.
아, 제 거 아니에요?
맞긴 한데 혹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 먹으면 제가 또 먹고.
먹어요.
예.
일단 우리 하연님은 어떤 업에 종사하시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아, 저는 원래는
뭔가 분주해. 뭔가 되게 바빠 보여. <laughs> 다 이해합니다, 저는. 네, 다 이해합니다.
근데 우리 제이미는 왜 습관적으로 그렇게 마스크를 써요?
아, 제가 몸이 허약해요.
어.
허약하고 그 다음에 감기 걸리는 거를 이제 감기가 걸리면 안 돼요.
아.
제가 이제 회사가 컨설팅 회사니까 기침을 하면은 회장님 나가잖아요.
음. 음.
IR 할 때.
음.
제이미 마스크 왜 껴야 되냐고 묻지 말고 마스크 좀 끼세요. 저도 끼고 싶겠어요. 저도 답답하죠. 근데 이제 되도록이면은 이제 마스크를 생활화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코로나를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어요.
아,
네, 그래서 마스크를 끼는 게 좋죠. 그리고 느낌이 싸하면 껴야 되고. 나의 건강 관리. 그리고 이제 회의실에 열기가 뜨거워지면 이 파편이 튀어요. 혹시 마스크 있나요?
응.
없어요. 혹시 마스크 안 남는 거 있나요?
나 마스크 안 낄 거야.
아, 그래요?
귀찮아서. 응.
아, 마스크 좀 제가 끼죠. 네. 우리 기침할 때는 마스크 다 껴주시고 서로의 건강을 위해서.
다시 다시 다시. 민서.
그 중에서 마지막 단어 sharing.
얼마나 불쾌하겠습니까? 마스크를 껴야 되는 게 미팅할 때 또 이게 울리잖아요. 기침하면은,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제 직업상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눈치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낀 걸 보면 본인들도 끼고 엄청 실례기 때문에. 껴!
저 혹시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그럼요.
제발 무사히 아무 일도
다 같이,
얼굴 안 찍을게요.
없이.
다 같이 하나. 네.
뭐 저는 얼굴 찍어도 돼요.
네, 네.
왜?
감사합니다.
아니 무슨 시작도 전에. <laughs> 단톡방에 올려주시나요?
아, 단톡에 올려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같이 하나씩.
어?
셀카는 끝난 다음에 <laughs> 찍는 게 맞지 않나?
하나, 둘, 셋.
이게 어디 인스타에 올라가네?
스토리요.
스토리?
관종이라서.
그니까.
네. 사진 안 찍을게요. 얼굴 안 찍을게요. 저 솔직히 이게 여기서 지금 오늘 뭐를 하는지 무슨 취지인지 아무것도 모르고 온 거예요.
그쵸. 설명해 드릴게요. 네, 설명해. 다 이해합니다, 저는.
저희도 뭐 잘 모르고 이제 아 여기.
그니까. 다 이해합니다. 그 혹시 다른 그 모임에 대한 이해도가 좀 혹시 다른 뭐 참가해본 모임이나 뭐 자동차 모임, 애견 모임, 뭐 사업 모임, 뭐 커피 모임, 모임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신지.
아, 아니요. 제가 사실 2년 동안 제주도 가서 살다가 왔어요.
음.
그래서 그 제주도 내에서 그 경제진흥원에서 하는 사업자 모임 같은 거는 좀 가고는 했었는데
음. 음.
네.
여기서는 육지에서는 지금 처음 육지에서 처음.
육지에서.
네.
육지란 단어 오랜만이네요.
장점은 이제 제이미라는 사람 자체가 컨설팅 영역이라든가 본인 비즈니스 영역에서 이제 워낙 역량이 뛰어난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제이미 자체가 엄청난 장점인 모임인 거죠. 근데 이 제이미의 고민은 이제 우리도 같이 이제 해결하는 중인데 이제 제이미 없이도 이 모임이 의미가 있어지게끔 자동화되는 걸 이제 원하죠, 제이미가.
어, 음,
어쨌든 사업에 있어서 뭐 인사이트도 많이 받고 서로 분명히 뭔가 아이디어 회의도 하고 그다음에 뭐 제이미의 경험과 제이미의 컨설팅 능력으로 또 그런 거에 대한 솔루션도 좀 나오고 할 것 같아서요.
음.
이 모임이 어떤 모임인지는 오늘 일단 몇 시간 지나고 보면 알 수 있어요.
네네.
자, 그러면 간단하게 모임 소개랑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JAMI 팀 제이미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제이미 대표입니다. 모임은 성사 모임입니다. 글씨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공한, 성공할, 성공한은 이미 exit를 했거나 기반이 되어 있거나 어떤 결과물들을 나타낸 사업가들을 얘기하고요. 성공할은 이제 진입해갖고 무언가 얻어가거나 또 exit를 했는데 다시 시도하거나 진행할 사업가 모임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참가해주신 멤버, 오늘 좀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우리 멤버님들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을 100대 기업 회장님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10분짜리 영상을 녹여서 올려놨는데 클릭을 하지 않으신 이유나 아니면 영상 자체가 좀 어렵거나 영상을 보지 않으셨는 이유가 혹시 있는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영상을 안 보고 무작정 오는 거는 그냥 와서 서 계시는 거죠. 와서 물어보시더라고요. 여기 뭐 하는 데냐고.
여기서 지금 오늘 뭐를 하는지 무슨 취지인지 아무것도 모르고 온 거예요.
네, 설명해. 우리 성사모 모임이 무엇이다라는 거는 좀 보고 이렇게 와야 된다고 봅니다. 왜 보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나의 고민인 거지. 제이미가 성사모 모임을 운영하는데 왜 유튜브를 만들었을까? 왜 내가 이게 기록해하고 올렸을까? 코워킹을 찾아주시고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오해가 있을 수 있으신데 모두 다 한 명 한 명 제가 다 아끼고 또 제가 존경하고 좋아하는 참여자분들이니까 너무 이거 보시고 상처받지 마시고. 와, 다들 열정이 장난 아니다. 이게 다 집에 안 가고. 오늘 매우 즐거웠습니다. 오늘 매우 즐거웠고 다들 열정이 장난 아닌데. 와우, 머리가 저는 이렇게 또 이렇게 남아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진만 찍지 말고 꾸준하게 나와서 코웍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Fucking crazy. Roger that.